원래 가수하기 전에 건모형 백댄서를 했어요.
춤 잘 추지.
잘 추죠.
그 다음에 성공하고 나서 한 번도 인사드릴 기회가 없었어요.
야, 이건 의미 있다, 와.
네.
야, 꼭 드려라.
그래서 어머니 사실 그때 제가 백댄서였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정말 따뜻하게 잘해주시고 맛있는 음식 막 새벽 늦게 말도 안 되는 시간에 들어가도 해주셔서 제가 그게 마음에 오래 남았고 꼭 감사드린다는 말 드리고 싶었는데 이 기회에 드려서 죄송합니다.
어머니한테 영상 편지, 와. 잘 왔네, 나. 잘 왔어.
아무튼 마음에 남아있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야.
샤샤샤.
에이, 아니야.
아이, 약해. 아, 왜 한 번.
약해. 진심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라도.
그래. 샤샤샤.
표정 안 돼, 표정 안 돼.
아,
표정.
자, 어설퍼.
그래. 끼.
똑바로 안 해?
아, 네!
항상 진심을 하라 했지. 뭐래도.
알겠습니다.
진심으로.
눈빛부터 눈빛. 그렇지, 좋아.
안경 벗고야겠다.
눈빛 잡혔어, 지금 분위기. 좋아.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
샤샤샤.
좋아, 그래.
챙챙챙. 아, 긴장된다, 이거.
자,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 야야, 똑바로 안 해? 어? 이렇게 뭐야? 손목 꺾이는 각도 확실하게 꺾으라 했잖아. 이 정도. 어? 너 요즘 손목 스트레칭 안 했니? 각도가 그것밖에 안 나와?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라도 눈빛 똑바로 들어간다. 자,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 <laughs> 아, 이거, 오케이. 이건 다른 맛이었어. 좋아. 아, 자, 한번 가보자.
찌부찌부.
자, 준비됐어?
싸워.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
어, 역시 한 번에.
이렇게, 야, 이렇게 많이 실을 수가 있구나, 애교를.
네.
와.
피디님 보여주세요.
나 이거 처음 해봐.
진짜요?
이거는 진짜 흔치 않은 광경이니까 여러분.
아, 부담스러워서.
알았어.
그래.
알았어.
너무 가까이 와야겠다.
오케이. 자,
아니, 팬분들이 원하시니까. 하나, 둘.
여기 들어와 있는 17분 제 팬들을 위해서. 자, 금요일 밤 특집 No hair no makeup. 네. 불러줘봐. 자.
하나, 둘, 셋, 넷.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짱.
짱이에요.
야, 오셨다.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진짜 이런 방송 없는 것 같아요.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우리?
이게 몇 년